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부산대병원의 암살 테러범 김진성이 사용한 칼에 찔리는 와이셔츠를 의료용 쓰레기 봉투에 버렸고, 또 이에 경찰은 며칠 만에 가까스로 이 의료용 쓰레기 봉투 더미 안에서 와이셔츠를 발견해 확보했다고 합니다. 당시 병원 측은 의료용 쓰레기는 감염 등의 우려로 함부로 가져가면 안 된다라며 난색을 보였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결정적 증거 중 하나가 자칫하면 폐기가 될 뻔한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 피 묻은 와이셔츠에는 피습 당시 아찔했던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와이셔츠 옷깃의 길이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부 옷감의 길이 일 점 이 센티미터 구멍을 내고 관통한 뒤에 이재명 대표 목의 길이 일 점 사 센티미터, 깊이 이 센티미터 자상을 내고 내 경정맥 구 밀리미터가 손상된 사실이 알려져 있는데, 만약에 저 와이셔츠가 없었더라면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병원 측은 왜 저 셔츠를 의료용 폐기물로 버렸고 경찰은 왜 이 중요한 증거물인 셔츠를 며칠이 지난 뒤에서야 확보를 한 것일까요? 정말 많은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사건 초기부터 경찰은 현장 보존은커녕 이재명 대표가 이송이 되자마자 현장 혈흔 지우기에 더 바빴습니다. 윗선으로부터 지시 없이 현장 경찰의 판단하에 지웠을 리는 없겠지요. 이에 오늘 정청래 의원을 비롯해서 민주당 의원들도 일제히 의혹 제기와 함께 경찰 수사의 의문점 그리고 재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먼저 정청래 의원은 이번 수사는 무효다. 경찰은 부실수사, 축소 은폐 의혹에 대해 다시 수사하고 다시 발표해야 한다. 아니면 국회가 국정조사, 특검 등 권한을 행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한다. 경찰은 살인미수 범인의 신상 공개해라. 경찰이 공식 명칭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 테러, 살인미수 사건이라고 정정해야 한다. 또 범인의 당적 공개해라. 경찰에서 당적이 공개되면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냐. 여덟 쪽짜리 변명문도 정권의 유불리 입장에서 찔끔찔끔 공개하지 말고 전면 공개해라. 단독범이라고 하기에 믿어지지 않는다. 배후가 있는지 없는지 철저하게 수사하기 바란다 라고 강조를 했고, 서영교 의원은 대한민국의 야당 대표가 대통령 가장 유력자가 암살을 당할 뻔했는데 미수에 그친 자를 공개 왜 못하냐. 왜 그 사람 이름을 얘기하지 못하고 왜 그 사람이 국민의힘 당적을 사 년 내지 오 년을 보유하고 태극기 집회를 다니고 어떤 유튜브를 받고 누구에게 경고돼 있고 누구를 만나왔는지 왜 공개하지 않는 것이냐. 여기에는 어떤 권력 카르텔이 있는 것이냐. 검찰과 논의했다고 하는데 어디까지 어떻게 개입이 돼 있는지, 대테러 센터가 왜 이런 발표를 하게 됐는지 낱낱이 밝혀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종합을 해보면 사건 초기 단계부터 조직적인 은폐 시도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위에서 하라는 대로 까라면 까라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겠죠. 결국에 이 사건은 특검으로 가야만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칠 수 있다고 봅니다. 김진성의 배후에 대체 누가 있길래 이 엄청난 사건을 급하게 지우려고 했던 것일까요? 이 정권에서는 정말 곳곳에서 상식 밖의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일이 이번에는 또 사법부에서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이 지난 미국 방문 당시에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는 보도를 했던 엠비씨에 외교부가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냈고, 이에 오늘 민사합의 십이 부 성지호 부장판사는 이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바이든은 쪽팔려서가 아니라 날리면이 맞다는 것이죠. 재판부는 엠비씨에 대해서 피고는 이 사건 판결 확정 후 최초로 방송되는 뉴스데스크 프로그램의 첫 머리에 진행자로 하여금 정정보도문을 통상적인 진행 속도로 일 회 낭독하게 하고, 낭독하는 동안 정정보도의 제목과 본문을 통상의 프로그램 자막과 같은 글자체 및 크기로 계속 표시해야 한다. 피고가 제일 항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피고는 원고에게 위 기간 만료인 다음 날부터 이행 완료일까지 일 일 백만 원의 비율로 배정한 돈을 지급한다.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분명 앞선 재판에서는 외부의 음성 감정인이 바이든 날리면 여부에 대해서 감정 불가라고 판단하면서 윤석열이 새끼라고 욕설한 것은 확인이 됐다라고 감정한 바 있는데, 이 외부 감정인의 판단까지 무시해가며 바이든이 맞다라고 판단한 재판부. 자, 그렇다면 그동안 바이든으로 들었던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번 판결로 인해서 전부 졸지에 청각장애인이 된 셈이 됐습니다. 경찰도 검찰도 사법부도 어느 곳 하나 국민 눈높이에 국민 상식에 맞게 돌아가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법부도 압박을 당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을 맡고 있었던 판사, 얼마 전에 사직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국힘당의 윤재옥 원내대표는 이 판사의 사표는 정치적인 의도성이 담겨 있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윤재옥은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 재판을 맡고 있던 중앙지법 부장판사가 며칠 전에 돌연 사표를 낸 사건이 법조계는 물론이고 일반 국민에게도 큰 충격을 주고 있다. 선거법 관련 재판은 일 심을 육 개월 이내에 끝내야 한다는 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이 판사는 재판을 십육 개월이나 끌어오다가 총선을 석 달 앞둔 시점에 결국 사표를 내고 말았다. 이 판사의 언행을 보면 애초에 일 심을 직접 판결할 생각이 없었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것 같다.
판사의 행동은 의도적이든 아니든 이재명 대표의 재판 지연 전략에 충실히 복무한 셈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윤재옥의 발언이야말로 노골적인 사법부 압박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저는 윤재옥의 발언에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심리적인 압박을 받았으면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정작 진행돼야 할 수사는 진행되지 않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이렇듯 노골적인 압박을 가하고 이 무도한 정권이 영원할 것이라 착각을 하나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제 뉴스타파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검찰 의견서에는 김건희와 최은순이 주식 거래로 얻은 수익이 무려 이십삼억 원이나 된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 검찰 의견서에는 김건희가 십삼억 구천만 원을 그리고 최은순은 구억 원 이상의 수익을 냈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년 전에 뉴스타파가 보도한 김건희의 수익 십억 오천만 원보다 무려 삼억 사천만 원이 더 많은 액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손해를 봤다는 둥, 우리 장모는 남에게 십 원 한 장 피해를 준 적 없다는 둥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김건희 특검까지도 거부권을 행사를 했는데, 이성윤 지검장의 주장처럼 만약 이번에 국힘당의 반대로 재표결이 실패를 하게 된다면 총선 승리 이후에 종합특검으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 자, 끝으로 민주당에서 탈당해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 이낙연이 오늘 김종배 시선집중에서 대장동 의혹을 제기한 부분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가 있다라고 하자 어디가 잘못됐다는 것이냐, 이미 피해자들이 항의운동을 시작했고 여기저기 제보했는데 언론들도 보도하지 않던 시점에서 제보가 들어왔다. 그래서 확인해서 언론에 알렸는데 어디가 잘못됐다는 것이냐, 그걸 덮어야 했냐, 수사하지 말라고 했어야 됐냐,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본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이낙연의 모습 속에서 윤석열의 모습이 그대로 보입니다. 이제는 민주당의 적이 됐으니 그에 맞는 반격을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